아, 영철아. 그 뭐야. <clears throat> 우리 조직 관리는 잘 하고 있냐? 응? 잘하고 있어야 된다. 음. 그러잖아. 아직도 날씨가 더워가지고 지금. 그래서 좀 휴가를 좀 늦게 가시는 분도 계시다고. 응? 그나저나 그 유럽 같은 경우도 많이 덥다고 요즘. 응. 그럼 유럽 사람들은 보통 휴가를 어디를 갈까? 스페인에 이제 그 마요르카라고 있다고. 응? 거기도 많이 가겠지만은 프랑스의 그 코르시카라는 섬이 있다고. 어, 여기 사진 나온대, 영철아. 크, 여기 괜찮지 않냐? 보스는 여길 갔었어야 돼. 에이그.